안녕하세요, 주플릭스입니다. 해외 거래소들은 추천 코드를 입력하면 수수료를 평생 할인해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저도 OKX와 협업이 되어 있어 추가로 수수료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이번 영상의 아래 더 보기 또는 맨 위에 있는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는 링크를 눌러 가입하시면 수수료가 할인된 제휴 가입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링크를 누르신 다음 가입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Country, 국가 선택은 South Korea 검색해서 선택해 주세요. 체크박스에 표시를 하고 Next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메일로 가입해 보겠습니다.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하실 수 있고요. 여러 계정을 가입하실 수도 있게 됩니다. 가입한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전송됩니다. 확인하고 적어주시고요. 이메일 가입 시 전화번호 인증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 국가번호 82 선택하고 전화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문자로 온 인증코드 6자리를 적어줍니다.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하는데요. 8글자 이상 32글자 이하 길이로 만들어 주셔야 하고요. 영어 소문자, 대문자, 숫자와 특수 기호가 각각 하나 이상 들어가야 합니다. 적절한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면 빨간색 X 표시가 모두 사라지고 Next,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생체 인증을 등록할 수 있는데요. 휴대폰에 지문 인식이 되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 설정하시려면 Create Now 눌러주세요. 가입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이 났는데요. 휴대폰에서는 앱을 설치하고 사용하는 것이 훨씬 편리합니다. 앱 설치를 위해서는 Download App 누르고 아이폰은 앱스토어, 삼성폰 등 안드로이드 사용하고 계신다면 구글 플레이를 눌러서 앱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가 끝나면 열기 눌러서 앱 실행해 주시고요. 앱이 열리면 다시 한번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앞서 가입한 정보로 로그인해 주세요. 원활한 거래를 위해서는 KYC, 신원 확인도 해 주셔야 하는데요. 왼쪽 위의 메뉴를 눌러서 우측 상단 꺽쇠 모양을 눌러 프로필에 들어갑니다. Identity Verification, 신분증 확인을 선택해서 Verify Now, 지금 인증하시면 되고요. 국가를 확인해 주시고 Next, 다음 버튼을 누르면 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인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카메라 사용 권한을 허용해 주시고요.
앱 사용 중에만 또는 이번에만 허용 둘 중에 하나 선택해 주시면 인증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신분증을 사진 찍어 주시고요. 정보 입력 후 셀카 찍어 주시면 됩니다. 한글로 이용할 수 있는 MEXC 거래소, 업비트는 물론 빗썸과도 트래블룰이 적용되어 있는 비트겟 거래소 등 각 거래소들마다의 장단점이 다른데요. 여러 거래소에 상장하게 될 것으로 보이고 여러분들은 편한 곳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언급드린 거래소들 모두 저와는 제휴가 되어 있어 수수료 할인 혜택을 드릴 수 있으니 필요한 거래소가 있으시면 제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셔서 거래소 관련 영상들을 모아둔 곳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OKX 거래소의 파이코인 상장 소식과 가입 방법, 파이코인 입금 방법을 안내해드리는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주플릭스였습니다.